먼저 온 통일 이야기 케이비에스 통일사용설명서 평양 순회특파원으로 활약 중인 분이시죠. 통일티비 진청규 대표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진 대표께서는 이제 부모님이 두 분 다 계신가요?
아니, 아버님은 조금 일찍 돌아가셨죠.
예. 아, 그러셨구나.
네, 네, 네.
어머님은 건강하시고요.
예, 아직 뭐 올해 팔십팔 세, 예, 뭐 미수라고 그러나요?
네.
어, 생일 이렇게 해, 해드렸죠.
아,
같이 가족들과 식사했습니다.
우리가 이제 우리나라가 좀 고령화 사회로 이제 많이 가다 보니까 사실은 이런 우리 어르신들이 참 이제 주변에 이제 많으시고 또 이런 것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좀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.
<laughs>
진 대표께서 북한 가셨을 때 우리 북한의 어르신들도 많이 만나보셨죠?
네. 아, 그러면요.
네.
북쪽에는 사실 아직 장유유서 우리 어렸을 때 그게 남아있더라고요.
어,
상당히 나이 드신 분들, 노인분들 공경하고 이렇게 모시려고 하고 이렇게 예의를 갖추려고 하는 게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
음. 저희 사실 요즘에 이렇게 어르신들을 위해서 좀 뭐 배려라고 하긴 뭐하지만 저희가 지하철 같은 데서도 보면 이렇게 노약자석도 이렇게 마련돼 있고 요즘에도 뭐 이제 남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제 노약자석은 보통 저희가 지하철 타도 많이 비어 있더라고요.
네.
거기를 이제 많이 남겨두는데 북쪽에서도 뭐 지하철에 이런 노약자석이 있다거나 이렇게 좀 배려나 대우를 해드리는 그런 것들이 좀 제도들이 있나요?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?
예, 맞습니다. 어, 우리 지하철 그 양쪽 끝에 보면 이제 뭐, 어, 이렇게 소위 노약자, 뭐 이렇게 뭐 산부 이런 이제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? 북쪽에도 지하철 같은 경우 보면 이 영예 군인 또 영웅 자리, 예, 이렇게 해서 아, 보통 영웅하면 이제 뭐, 어, 군인을 많이 생각하는데 영예 군인은 말 그대로 이제, 에, 영웅 자리 해가지고, 어, 군 출신 이제 영웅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요.
예. 음.
그러니까 이제 사회적으로 어쨌든 좀 공로를 끼친 분이나 이제 교수, 박사분들도 계시고 해서 어느 식당에 가거나 이렇게 영웅 자리라는 게 제일 가깝고 좋은 자리가 돼 있고요.
오.
지하철에도 어, 영예 군인, 영웅 자리 해서 이렇게 좀 이, 그 소위 이렇게 대우를 해놓고 있죠.
어, 그리고 노약자석도 따로 있고, 그 노약자분들도 거기에, 아, 거기에 포함돼서 앉으실 수 있도록.
그런 셈이죠. 그런 개념이죠. 아, 따로는 아니고요. 아, 거기가 이제 우리의 노, 노약자석 같은 게 이제 영예군인, 영웅자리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.
어, 이게 사실 남쪽이나 북쪽이나 뭐 같은 우리 민족이니까 뭐 동방예의지국이라고 하잖아요.
네.
이렇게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이렇게 모시는 면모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오늘은 저희 북쪽의 그 노인 복지 얘기를 하면서 북한에 있는 한 양로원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평양 양로원을 이제 가서 취재도 하시고 영상으로 담아오셨는데 저희가 먼저 이 평양 양로원에서 나는 소리부터 한번 좀 같이 들어볼게요. 이게 소리만 들어서 사실 우리 청취자분들이 이게 뭐 하는 소리인지 짐작하실 수 있으실지 모르겠어요.
예.
이게 무슨 소리였습니까?
여기 뭐 이제 여가실이라고 해가지고요. 주로 이제 할머니분들이, 나이 든 여, 여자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윷놀이 하는 모습입니다.
윷놀이. 아, 그래서 이렇게 던지는 소리가 났군요.
예. 네. 네. 윷놀이를 뭐 한 두어 팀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네.
여가실에서.
우리 지금 유튜브와 홈페이지로 함께 하시는 분들은 지금 평양 양로원에서 우리 할머님들이 윷놀이 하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진 대표님, 평양의 양로원 위치부터 좀 소개해 주시죠. 어디 있습니까?
예, 저 평양양로원 제가 간 곳은 능라도, 어, 대동강, 그 조금 윗자락에 평양 김원균 명칭 평양음악대학이라고 있습니다. 그 건너편 쪽에.
네.
그러니까 대동강 저렇게 좀 이렇게 능라도 색, 색강 같은 비슷한 곳에 그 강변에 있습니다. 좀 한적한 곳이죠.
중심가 쪽인가요? 한적한 곳.
아주 한적한 곳이죠. 네.
어, 이렇게 고요하니까 어르신들 지내시기는 굉장히 좋으시겠어요.
네, 네, 조용하고, 어, 네.
이 평양 양로원이 외관이 상당히 독특하고 유명하다고 들었어요. 외관이 어떻게 생겼길래 유명한가요?
네. 그 우리식으로 이제 한옥, 어, 북측 말로 이제 조선 가옥으로 지었죠. 어, 한 삼 층인 것 같아요. 삼 층 건물에 이제 이렇게 기와지붕으로 돼 있고, 이렇게 이제 담벼락은 이 장수의 상징인 할, 학으로 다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어 놨더라고요.
정말 목적에 딱 맞는.
네, 학을 이제 장수의 상, 학을 담벼락에 쭉 돌렸고요. 이 조선식 가옥 외관으로 했고요. 어, 내관도 이제 뭐, 어, 침대가 있는 방도 있고, 이제 온돌 방이고, 이제 보료, 보료라고 있죠, 이렇게.
음.
보니까 보통 이제 보료, 이 한실, 그리고 온돌실 같은 경우는 한 세 분이 이렇게 한 방을 쓰시고, 이렇게 하는 것 같았어요.
어, 지금 외관에 이렇게 학이 쫙 있고 내부에 이렇게 한옥식으로 돼 있으면 좀 연세 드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한옥에서 예전에 사셨을 테니까 푸근함도 좀 느끼면서 이렇게 또 장수의 상징까지 걸어놨으니까 마음이 좀 좋으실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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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실내로 한번 그러면 말씀을 조금 해주셨는데 실내로 한번 저희가 함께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서 들어가 볼게요. 이 평양 양로원에 주로 어떤 분들이 이렇게 머무시나요?
물론 이제, 예, 연세가 육십오 세 이상인가, 아, 이렇게 돼 있고, 어, 자식이 없는 분들입니다. 자식이 한 명도 없는 분들.
아, 예.
자식이 한 명도 없고 배우자가 없는 분들.
음, 그러니까 가족이 없는 분들이군요.
예, 홀로 된 분들이죠. 어? 혼자 된 분들이, 예, 이렇게 들어와 계시더라고요.
육십오 세 이상은 나이가 정해져 있고, 아, 그럼 거기서 한번 머물게 되시면 돌아가실 때까지.
네, 네, 네. 그런 것 같아요. 거의 뭐 그렇게, 예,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어, 실내가 사실 그 외관을 저희가 설명할 때 이렇게 멋있는 외관을 설명했으니까 실내 시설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.
네, 상당히 <laughs> 좀 고급져 보였어요.
이, 예. 안쪽 내부도 한옥 스타일이었나요?
평양양로원. 물론 이제 온돌식으로 돼 있는 이 방이 있고, 뭐 침대가 있는 방도 있었고요. 그러니까 이제 한실, 소위 이제 침대 방도 있고, 그 이제 식당도, 어, 자리도 이제 탁자, 테이블, 의자, 탁자가 있는 것도 있었지만, 이제 우리 그 왜 보면은 이 등받이 있으면서 이렇게 아래쪽이 발이 좀 편하게 이렇게 파여 있는 이런 곳 아시죠? 예.
네네.
그렇게 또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. 나이 드신 분이 이 무릎이 좀 편치 않으시니까 맨바닥보다는 발을 좀 이렇게 밑으로, 어, 내려놓고 편하게 좀 할 수 있는 식당 그런 배려까지 해놨더라고요.
음. 어르신들이 좀 머물게 편하게 확실히 좀 시설들을 좀 고친 느낌이 나네요.
네, 네. 네.
이게 한 방에 세 분씩 거주하신다 그러면 방 크기는 넓은 편인가요?
제법 넓었어요. 네.
음.
이렇게, 예, 마루같이 이렇게 저 뭐냐, 그, 저, 보료, 이렇게 또 잘 놓고 또 이불장도 있고, 물론 뭐 화장실 각 방마다 있고, 뭐 이렇게 또 화장, 여, <laughs> 이 할머니, 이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그래도 나이 드셔도 이 화장품도 아주 제법 많아, 많이 보였어요.
네. 어, 그럼 있는 시설이 옷장, 이불장, 화장품 같은 이런 기본적인 시설들이 있고, 이렇게 보료도 좀 어르신들 묵으실 수 있게 이렇게 잘 돼 있군요.
네. 네. 네, 네. 예. 이제 방은 그렇게 돼 있고, 또 이제 뭐 여가실, 뭐 운동실, 뭐 물론 뭐 영화실도 있고요.
네. 네네.
영화 보는 방도 있고, 또 뭐 안마 받는 데도 있고, 도서관도 있습니다. 도서관.
어, 시설들이 굉장히 많네요.
아, 상당히 많아요. 예, 이렇게 일상 일과를 보내실 수 있는 시간이.
예. 어르신들이 이제 저희가 시설을 좀 하나씩 알아볼 텐데, 어르신들이 아무래도 좀 이렇게 편찮으신 곳도 많으시고 불편하실 수 있잖아요.
네, 보니까 의무실 해가지고 의사가 한 분 계시고 이십사 시간 상주한다고 그래요.
네. 네. 아, 이십사 시간.
네, 물론 이제 한 분이 이십사 시간은 아니겠죠.
예.
교대로 하겠죠.
네. 예.
뭐 간호사분도 계시고, 이렇게 그러니까 나이 든 양로원이니까 의사, 간호사가 이십사 시간 상주하고 계신다더라고요.
음, 약 같은 것도 이제 다.
물론 기본 약도 다 진열돼 있고요.
예. 어, 거기에서 그러면 약도 주시고, 치료도 해주시고.
어, 조제해서 하고, 어, 치료도 하고, 이제 뭐 이제 급한 환자는 이제 큰 병원으로 이송을 하겠지요.
네.
물론 이제 간단한 이 처치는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의무실도, 어, 있었습니다.
어, 아까 식당 말씀도 잠깐 해주셨잖아요. 저는 그 의자 이 위치 의자 배열해 놓은 게 너무 참 신기하게 들렸는데 이렇게 일식당처럼 홈을 이렇게 파서 다리를 넣을 수 있게 편의를 생각해서 만들었다.
네. 그렇지. 네, 네. 이렇게, 예, 예. 네.
이렇게 식당은 꽤 넓은 편입니까?
그러니까 동시에 뭐, 어, 몇 분인가 하여간 이백여 명이 동시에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다 그러나 거기 계신 분들이 함께 뭐 이렇게 시간 나누어서 하지 않고 보통 그렇게 식당 배열을 하더라고요.
여러 명. 네.
저 유치원도 가보니까 그렇고 거의 동시에 먹을 수 있게 식당 규모가 돼 있더라고요.
상당히 넓겠네요. 식당이 거의 그 시설에서 가장 넓은 곳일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이백 명이 함께 있을 수 있으면 어, 수용 인원도 굉장히 많은 곳이고 클 수밖에 없는 곳이네요.
네. 예, 예.
남북의 닮은 점을 확인하는 시간 케이비에스 통일사용설명서 통일티비 진천규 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평양 대동강변에 있는 평양양로원을 만나보고 있는데요. 이 정말 들어보니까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걸 전부 이렇게 다 갖춰놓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. 뭐, 뭐, 예.
그리고 또 한 가지 예, 생각나는 게 있는데 이제 야외에 텃밭도 있습니다.
네. 아, 직접 가꾸실 수 있게.
텃밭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그분들이 이렇게 야외 야채도 하고 뭐 오이도 키우고 이제 먹을 수 있는 이 채소도 키우고 이렇게 하는 텃밭이 있었어요. 그게 상당히 저는 아, 기억에 지금도 생생합니다.
오, 이렇게 보면 아주 기본적인 시설뿐만 아니라 취미까지, 취미 활동, 그리고 건강하실 수 있도록 운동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다 배려해서 짜놨네요.
네, 네, 네. 그리고 아, 물론이죠.
운동 시설도 따로 있죠?
물론 야외에도 운동시설이 있고 실내에도 있고 어, 피트니스 센터처럼 실내에도 있고 야외에도 왜 우리도 지금 보면 상당히 많더라고요.
예. 네. 네.
저희 지역 동네마다 조그만 산에 올라가든지 이 하천변에 이 도로 옆에 보면 기본적인 운동시설 있지 않습니까?
음.
이렇게 배치돼 있고요. 또 한 가지 지금 생각이 났는데 양로원 주변에 애육원이 있습니다.
네.
옆에.
아, 예, 예.
그러니까 부모 없는 아이들. 그래서 같이 이렇게 에, 부모 없는 아이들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이 할머니 자식 없는 분들은 이제 손주같이 하면서 이렇게 그런 또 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, 교류할 수 있게끔.
네, 교류할 수 있게 이렇게. 그래서 상당히 아 정말 합리적이구나. 아, 아, 정말 유용하고 어, 이런 가족이 없는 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아이들하고 또 함께 보낸 시간이 있고 그 아이들은 또 부모님이 예, 안 계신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생겨서 이렇게 또 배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
오, 신경을 많이 썼네요. 이런 위치라든가 어떤 뭐, 뭐 이렇게 관계적인 측면에서도.
네, 네, 네.
저희 아까 뭐 어르신들 뭐 여가 즐기는 얘기 잠깐 해주셨습니다만, 이렇게 보시기에 좀, 아, 이건 눈에 띈다 하는 여가 시설 그 텃밭 말고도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?
그 운동시설, <laughs> 아니, 저 뭐냐, 그 안마기.
안마기.
안마기에서 쭉 그냥 한 십여 분이 누워 계시는데, 아유, 그냥 눈에 번쩍 띄었어요.
안, 안마기가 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, 그 왜, 그 안마 의자 있잖아요. 안마 의자.
네네. 네.
딱 이렇게 누워서 보면 그냥 팔다리 다 주물러주는 이 기계, 저, 있잖아요. 자동화된 거.
네네네.
그냥 뭐 한, 어, 한 이십, 삼십 대가 쭉 있어서 <laughs> 누워 계시는데, 아이, 정말 아주 뭐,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.
비싼데, 그거. <laughs> 네. 편안할 것 같아요. 그런 데 앉아있으면.
네.
저기, 저 시설들이 들어, 이렇게 듣고, 저는 영상도 한번 봤습니다만, 시설들이 굉장히 좋았는데, 도서실도 따로 있더라고요.
네, 도서실도 또, 어, 아주 눈에 띄었고요.
어, 도서실은 뭐 규모가 어떤가요?
아, 도서실이 규모, 하여간에 뭐 한, 뭐, 동시에 뭐 한 이삼십 분이 볼 수 있는 정도의 규모로 봤어요.
음, 어르신들 책 많이 읽으시는가요?
그래서, 네, 그때 뭐, 어, 또 뭐 한 너댓 분이 계셨어요. 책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안경 쓰시고, 이렇게 하고, 또 그 야외에서는 또 신문 보는 분도 계시고, 예.
음,
그렇게 뭐 자유롭게 뭐 윷놀이 하는 분도 계셨고, 뭐 이렇게들 나름대로, 어, 이 시간을 보내고 계시더라고요.
어, 네. 이 평양 양로원이 이렇게 기본적인 시설뿐만 아니라 여가생활 측면에서 얼마나 시설을 많이 써서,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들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. 이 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니까 아무래도 평양 양로원에 계신 어르신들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실 것 같습니다. 평양 양로원에 계신 어르신들을 우리 진 대표가 만나고 오셨어요.
네.
저희도 함께, 함께 한번 만나볼까요?
네.
네.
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?
팔십삼입니다.
아이고, 근데 이렇게 정정해 보이셔.
예.
예. 여기 들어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일 년 됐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 여기 생활이 좀 어떠세요?
예. 예?
여기 생활이 어떠세요?
어, 아주 행복합니다.
네.
부럼 없습니다.
네.
먹고 입고 살고 하는 건 국가에서 너무나도 배려해줘서 그 운동에 진짜 보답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.
네.
진짜 행복합니다.
아이고, 그러시구나. 네.
나는.
할머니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?
진윤억입니다.
진.
예.
아이고, 저랑 좋으시네. <laughs> 저도, 아, 전쟁 로병?
전쟁 로병입니다.
어, 어디서 근무하셨더랬어요?
예. <laughs> 어, 삼십삼 호 조선인민군 병원에서 간호원 하고 있습니다.
어, 아유, 그러셨구나. 그럼 전쟁 때도 참여하셨고, 아유, 고생 많으셨네요.
예. 예.
네.
<laughs> 대학도 졸업하고, 대학 교원도 하고, 진짜 행복합니다.
응. 아, 예.
말년에 할아버지 돌아가셔서 여기 오셨습니다.
아, 아유, 그러셨구나.
예.
예, 행복하게 오래 사세요.
예.
예.
<laughs>
우리 할머니는 어떻게?
전 일흔여덟입니다.
네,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예.
앉으셔서 말씀하시지 뭐.
예.
예.
저기 뭐냐, 어, 여기 들어오신 지는 얼마 되셨어?
전 가자 들어왔습니다.
금방? 얼마? 아, 아, 연세는 어떻게 되셨다고 그랬지?
예, 녹달 됐습니다. 아홉입니다.
아, 일흔아홉 되셨구나.
일흔아홉. 예, 예.
예. 그럼 저 몇 분하고 같이 생활하세요? 방에서?
지금 세 명 있습니다.
세 분이 계시구나.
예, 백십오 예?
다른 분들은 어디 계셔? 영업, 다른 분들은 어디 계셔? 두 분은?
한 호실에 세 명.
아, 세 분.
세 명 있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예.
그래도 혹시 조금 뭐 불편하거나 뭐 좀, 좀 아쉬움이나 뭐 좀 이런 거는.
저 아파길인데 요즘 뭐 치료랑 다 해서 지금 주사도 맞고 가져왔으니까 아직 치료 중입니다.
아, 어디가 편찮으세요?
나 이거 다리 좌골신경통 때문에 뭐 배로도 뭐 말할 것 약도 뭐 난 이름도 모르는 약 자꾸 써주니까 뭐 뭔지나 말도 못하겠습니다.
아, 아이고, 예, 좀 쾌차하시고 건강하시게 재밌게 잘들 보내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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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예, 어르신들. 예, 예. 잘 노세요. 예, 예. 예, 네.
안녕히 가십시오. 또 오십시오.
선생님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?
한성수라고 합니다.
연세는 어떻게?
칠십입니다.
네. 여기 들어오셔서 어떻게 좀 어떠세요?
한 이 년 됐습니다.
예, 예. 좀 어떠세요? 지내시기가?
생활은요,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좋습니다.
네. 어, 어떤 부분들이?
생활 부분에서.
어,
내가 여기 오기 전에 내 사는 거하고 내가 걱정하던 거 여기는 하나도 없어요.
어, 오시기, 여기 오시기 전에는 어디 계시더랬어요?
나 이경재연의 군수 부분에 있었습니다.
어,
군수. 거기서 간부 생활했는데
네.
좀 잘 살았대요. 뭐 그래도 여기보다 못하단 말이에요.
어떤 점이 그렇게 좋으세요?
먹고 쓰고 사는 거 무슨 걱정 없단 말이야. 뗄 걱정이 갔어, 배고픈 걱정이 갔나, 생활 걱정이 갔나, 걱정이 없단 말이에요.
음,
그러니까 그저 책 보고 텔레비 보고 이게 앉아 꼬라고 합니다. <laughs>
아, 그러시구나. 이게 보내세요. 하루 일과는.
하루 일과는
어,
그저 난 좀 몸이 불편한 사람이라서 일을 안 시켜요.
어. 아, 어디가 불편하세요? 좀?
다리가 하나 못 씁니다. 이게 그 작은 게 그저 하루 종일 앉아서 휴식하고 그저 공부하고 그럽니다.
아, 예. 아, 그러시구나.
<laughs>
식사 때 되면 이제 식사하시고.
예, 밥 식사 때문에 식사대로 하고
아, 한 방에는 동료분이 몇 분 계세요? 같이, 같이 계시는 분이.
같이 있습니다, 또.
아, 같이 계시는구나. 예.
그러니까 그저 새끼 밥 먹는 거 걱정 없이요.
음, 예.
다 해주니까.
그래도 조금 뭐 바람이 있다면 어떤 바람, 희망이, 어, 그래요?
아, 바라는 거 없어요.
아, 선생님 개인적으로 희망은 어떤 희망을 갖고 계세요? 여기 양로원에 대한 희망이 아니고 개인적으로.
개인적으로요.
예, 예.
<laughs> 오래 살고픕니다.
예, 맞습니다. 예.
오래 살고 싶으시다니까 <laughs> 진짜 우리 할아버님 할머님 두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두 분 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
예. <laughs> 그럼요. 네. 네. 네, 정말 숨김없이. 이거 뭐 사실 그 본능 아니겠습니까?
네. 그렇죠.
아, 네, 뭐 빨리 죽고 싶다 이런 거짓말이에요. 네. 정말 오래 살고 싶다. 이게 정말 전, 음? 좀 와, 와닿습니다. 예.
우리 할아버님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좀 불편하신 분 같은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분들을 특별히 좀 돌봐드리거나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던가요?
네. 예, 예.
만나보셨어요?
아, 그러니까 같이 이제 서로 이제 같이 의지하고 이러시는 것 같아요.
아,
네. 또 앞이 조금 이제 불편하게 보이, 안 보이시는 분도 계시고, 그런 분들끼리 서로 의지해서 이렇게 사시는 것 같아요.
네.
별도로 뭐 장애가 있는 분들은 장애가 있는 사람끼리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같이 함께 있으면서 이렇게 서로 보완해 가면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 모습을 봤어요.
음. 네. 어떻게 하면 이렇게, 어떻게 생각하면 다들 이렇게 모여서 그렇게 또 서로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지내시는 게 이렇게 더 이렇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함께, 예, 가는, 예. 네.
이렇게 시설이 좋으니까 뭐 아까도 계속 말씀하셨지만 만족스럽다, 만족스럽다 말씀은 하셨는데 이런 양로원들이 실제로 평양에도 좀 많이 있는 편인가요?
그러니까 어쨌든 뭐 지역마다 있다 그러더라고요. 제가 뭐 전수조사를 해보거나 뭐 응, 여기저기 다 가본 것은 아닌데요.
음. 네.
어, 있을 만한 곳에 그리고 이렇게 예, 필요로 하는 곳에서는 다 규모나 이런 시설이 조금 차이가 있을지언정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게 저는 뭐 진정성 있게 들렸어요. 네.
예. 아무래도 평양 쪽이야 인구도 좀 많고 그렇다 보니까 조금 규모가 더 클 수도 있겠네요.
네, 그렇죠.
예.
시설이 좀 더 최신이 됐으면 또 좋을 수도 있고, 또 오래됐으면 뭐 조금 낡았을 수도 있고, 아마 그런 정도의 차이가 아닌가 싶습니다.
그럴 수도 있죠. 어, 양로원이 지역마다 또 분포돼 있으니까 그 지역의 어르신들을 또 돌봐드리는 그런 기능을 하겠네요.
네, 네,
저희가 이게 뭐 시설이 좋고 나쁘고 이런 걸 떠나서 사실은 뭐 노인 복지, 노인 복지 요즘 말도 많이 합니다만 그 기본적인 건 어르신들이 원하는 게 어떤 건지 이렇게 알고 또 맞춰서 이렇게 잘 해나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.
네, 맞습니다.
오늘 보다 보니까. 케이비에스 통일사용설명서 오늘은 평양 양로원을 소개해드렸고요. 통일티비 진청규 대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